아이고, 요즘 거울만 보면 속상해서 겉버섯은 점점 짙어지고 기미와 잡티는 늘어나고 각질은 자꾸 일어나고 비싼 화장품 사도 병원 다녀도 안 좋아지네요. 이 말씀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많이 하시죠? 사진 찍을 때마다 뒤로 물러서게 되고 손주들이 외할머니는 항상 뒤에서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가슴이 아프고 나이 들면 검버섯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방법이 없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얼굴에서 지우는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사십 년 피부과 의사 생활 중 단 한 명에게만 알려준 특팁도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에서 십만 원 내도 듣지 못하는 완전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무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검버섯과 잡티 없애는 쉬운 방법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손가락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보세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으로 매일 한숨 쉬던 사람이었어요. 오늘은 제가 사십 년 넘게 환자들을 만나며 발견하고 제 얼굴에도 직접 써본 진짜로 효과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일 년에 백만 원씩 들여서 부다니는데도 좋아지지 않아요. 딸이 사준 비싼 화장품 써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사실 저도 똑같은 고민이 있었어요. 얼마 전 우리 딸이 집에 놀러 왔을 때였어요. 딸이 핸드폰 들더니 같이 사진 찍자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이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얼른 나이고 엄마는 사진 찍지 말고 엄마가 찍어줄게 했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볼에 생긴 거뭇한 검버섯과 자꾸 일어나는 각질, 파우더를 아무리 발라도 감춰지지 않던 그 얼룩들. 그걸 보는 게 너무 속상했거든요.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왜 항상 사진 찍기 싫어해요? 카톡 프로필에도 엄마 사진 올리고 싶은데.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찡했어요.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한 달 후에는 여러분도 당당하게 가족 쪽 사진 앞줄에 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방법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비밀 재료 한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작년부터 거울을 볼 때마다 생각했어요. 계속 살 수 있을까? 내가 병원 원장인데 내 피부는 왜 해결 못하지? 그러다 지난달 사십 년 친구 박경숙 여사가 우리 집에 왔어요. 경숙이는 저보다 이 살 많은데 얼굴이 참 환했어요. 제가 깜짝 놀라서 물었죠. 경숙아, 너 어디 성형외과 다녀왔니? 얼굴이 확 달라 보여. 그랬더니 숙이가 웃으면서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나이에 그냥 집에서 하는 건데 냉장고에 있는 요거트랑 부엌에 있는 베이킹소다 섞어서 쓰는 거야.
돈 한 푼 안 들었어. 그날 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의사인 내가 왜 이런 간단한 방법을 몰랐을까? 비싼 병원 시술만 고집했나? 여러분, 제가 구 개월 동안 백 가지 넘는 조합을 실험하며 찾아낸 가장 효과 좋은 방법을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이 비법으로 검버섯은 물론이고 잡티까지 없앨 수 있어요. 알려드리니 끝까지 들으시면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볼 때 달라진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숨겨진 다섯 번째 재료는 효과를 두 배로 높여주니 주의해주세요. 한 달 만에 손주가 할머니, 요즘 화장품 뭐 써요? 피부 좋아졌어요. 라는 말을 들었다고 자랑하셨어요. 바로 네 가지 재료만 있으면 됩니다. 첫째, 베이킹소다 작은 티스푼 하나, 설탕 넣을 때 쓰는 그 숟가락이요. 둘째, 요거트 밥숟가락 하나, 그냥 마트에서 파는 플레인 요거트면 돼요. 셋째, 사과식초 한 방울. 넷째, 밀가루 밥숟가락 하나, 집에 밀가루 없으면 꿀로 대체해도 됩니다. 이 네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비싼 화장품 살 필요 없어요. 병원에서 수십만 원 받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 경기도 분당의 김영자 할머니 칠십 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자님은 딸 결혼식을 앞두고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초대장을 들고 계셨답니다. 원장님, 이 주 토요일이 우리 딸 결혼식인데 제 얼굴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사진 많이 찍을 텐데 제 얼굴에 검버섯이 너무 많아서 딸이 사진작가까지 불렀대요. 저는 영자님께 이 네 가지 재료로 만든 팩을 알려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아니, 이런 걸로 어떻게 검버섯이 없어져요? 제가 레이저 시술도 받아봤는데 그것도 별로였는데 그래도 영자님은 결혼식 하루 전날 한번 시도해 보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일주일 후 영자님이 병원에 오셨는데 손에는 결혼식 사진을 들고 계셨습니다. 원장님, 이거 보세요. 제가 앞줄 중앙에 앉아 있어요. 딸이 전마, 오늘따라 피부가 좋아 보여요라고 했어요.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이 팩 덕분에 당당하게 결혼식 사진에 나올 수 있었어요. 이제 이 팩을 어떻게 만들고 사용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까요? 제가 정말 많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린 방법이고 다들 효과를 봤어요. 여러분도 이 방법대로 하시면 삼 주 안에 눈에 띄는 변화가 있을 거예요. 작은 유리사기 그릇에 베이킹소다 작은 스푼 하나를 넣으세요.
금속 그릇은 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반응해서 금속 성분이 녹아나올 수 있으니 꼭 피해주세요. 그 다음 플레인 요거트 밥숟가락 하나를 넣고 사과 식초 한두 방울 그리고 밀가루 밥숟가락 하나를 넣어주세요. 요거트는 꼭 플레인 요거트로 사용하셔야 하여 설탕이나 과일이 들어간 요거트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이걸 나무젓가락이나 실리콘 숟가락으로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금속 숟가락도 피해주세요. 왜냐하면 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약한 산염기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때 금속 성분이 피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살짝 거품이 일어나면 정상이에요. 밀가루 덕분에 자극이 중화되고 피부에 착 감기듯 부드럽게 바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이 팩을 효과적으로 만드는 숨겨진 팁인데요. 여러분, 이 팩을 만들 때 꼭 오른쪽으로 십이 번 저어주세요. 그래야 재료들이 골고루 섞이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 팁은 제가 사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발견한 특별한 비결이에요. 우리 강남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 팔십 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희님은 매일 아침 운동 모임에 가는데 얼굴 때문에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니셨어요. 원장님, 저는 이 검버섯 때문에 여름에도 마스크를 벗지 못해요. 다른 할머니들은 다 얼굴 내놓고 다니는데 저만 가리고 다니니까 자꾸 아직도 코로나 걱정하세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팩에 사과 식초를 넣으라고 알려드렸고 삼 주 후에 병원에 오셨을 때는 마스크를 벗고 계셨답니다. 원장님, 저 이제 운동 모임에 갈 때 마스크 안 써요. 친구들이 다 놀라요. 영희 씨, 어디 성형외과 다녀왔어? 그러더라고요. 제가 웃으면서 아니, 그냥 요거트랑 베이킹소다로 팩했어 했더니 다들 비결 알려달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용법이 정말 중요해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도 몇 주 안에 더디 성형했냐는 질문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에서 제가 추가로 알려드릴 특별관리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특별관리법을 함께 하시면 팩의 효과가 이 배로 올라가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제 팩을 만드는 방법을 알았으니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첫째, 팩은 깨끗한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바르세요. 화장은 꼭 지우고 바르셔야 해요. 특히 볼, 콧망울, 턱 주변처럼 각질이 잘 생기는 부위 중심으로 발라주세요. 검버섯이나 기미 잡티가 있는 부위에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세요.
둘째, 십오 분 정도 두다가 처음에는 일 분만 테스트 해보시고 피부에 자극이 없으면 십오 분까지. 절대 삼십 분 이상 오래 두면 안 돼요. 피부가 민감해질 수 있어요. 셋째, 베이킹소다가 세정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품 세안 없이 물로만 헹구면 깨끗해져요. 세안을 두 번 할 필요가 없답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피부 자극도 줄어들어요. 이 방법은 수사시는 이정숙 할머니 칠십 세에게도 효과가 좋습니다. 정숙님은 고혈압 약을 드시는데 그 약 때문에 얼굴에 검은 반점이 많이 생겼대요. 병원에서는 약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그만하셨다고 해요. 정숙님이 이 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 동안 꾸준히 하셨더니 반점이 확실히 어졌어요. 손주가 할머니 얼굴에 뭐가 많이 지워졌어요 라고 할 정도였답니다. 원장님, 제가 약국에서 비싼 화장품도 사봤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팩은 정말 신기해요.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따라하셔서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잠시 후에 알려드릴 특별관리법까지 함께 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셋째, 씻은 후에는 보습이 정말 중요해요. 올리브 오일 몇 방울이나 평소 쓰시는 보습제를 꼭 바르세요. 보습 안 하면 피부가 각질이 더 일어날 수 있어요. 대전에 사시는 김영숙 할머니 칠십구 세 가 그랬더니 효과가 권해지고 각질이 일어났다고 올리브 오일을 추천해드렸더니 그 후로는 피부가 훨씬 좋아졌다고 해요. 원장님, 저는 비싼 크림 살 형편이 안 되는데 부엌에 있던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이제 팩하고 올리브 오일 바르는 게 제 행복한 시간이에요. 다섯째, 가장 중요한 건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세요. 각질이 제거된 피부는 햇빛에 더 약해져요. 그래서 팩은 꼭 저녁에 하시고 다음날 외출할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귀찮더라도 양산도 쓰시면 더 좋아요. 이게 바로 제가 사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알게 된 중요한 팁입니다. 자외선 차단 안 하면 다시 어두워져요. 심지어 진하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울산에 사시는 최동순 할머니 팔십이 세는 이 점을 몰라서 팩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대요. 삼 개월 동안 팩을 꾸준히 해서 검버섯이 많이 옅어졌는데 여름에 햇빛을 받으니까 검버섯이 더 짙게 돌아왔다고 하셨어요. 원장님, 제가 한참 피부가 좋아져서 좋아했는데 햇빛을 받으니까 다시 얼굴이 얼룩덜룩해졌어요. 그때 원장님이 자외선 차단제 얘기를 하셨는데 귀찮다고 안 했더니 정말 후회돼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방법을 차차 따라하면 주 안에 변화가 보일 거예요.
특히 검버섯과 기미 잡티가 옅어지면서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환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특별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십 년 동안 몇 명의 환자만 알려준 숨겨진 다섯 번째 재료인데요. 사과 식초 대신 레몬즙 한 방울을 사용하는 거예요. 팩을 만들 때 베이킹소다, 플레인 요거트, 밀가루에 사과 식초 대신 레몬즙 한 방울을 넣으면 효과가 이 배로 높아집니다. 둘 다 산성 성분이라 함께 사용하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둘 중 하나만 골라서 사용하세요. 레몬에는 천연 미백 성분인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하지만 많이 넣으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정말 한 방울만, 밀가루 아주 조금 넣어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민감하신 분은 그냥 사과 식초를 한 방울만 사용하시는 것이 더 안전해요. 그리고 더 놀라운 비법이 있어요. 바로 특별관리법인데요. 팩을 일주일에 한 번만 하는 것보다 이틀에 한 번 하고 사 일 쉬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서울 종로에 사는 박정희 할머니 팔십사 세는 이 방법으로 놀라운 효과를 보셨어요. 정희 할머니는 얼굴에 검버섯이 특히 심했는데 이 방식을 시작한 후 달라지더라고요. 손자가 할머니 얼굴에 뭐 했어요? 하는데 눈물이 날 했답니다. 정기적으로 하면서 저는 거울을 다시 보게 됐어요. 예전엔 스카프나 챙 있는 모자로 얼굴을 가곤 했는데 지금은 피부에 생기가 돌면서 웃음도 함께 돌아왔어요. 우리 병원 간호사가 그러더라고요. 원장님, 요즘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피부가 달라져서 그런가 봐요. 정말 그랬어요. 피부가 좋아지니 자신감도 생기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즐거워졌어요. 제 환자 중에 이명숙 할머니 팔십일 세는 이 팩을 쓰기 시작한 후 부관리법 강의를 하게 되셨대요. 원장님, 제가 이제 노인정의 피부 전문가가 됐어요. 다들 제 비결을 물어봐요. 딸이 엄마가 유튜버 되셨네 하고 웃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 공개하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저도 베이킹 요거트 팩을 일 년 넘게 꾸준히 해온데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지난달 있었던 제 딸 생일 파티예요. 모두가 단체 사진을 찍자고 했을 때 제가 먼저 나도 같이 찍자고 했어요. 딸이 깜짝 놀더라고요. 엄마, 평소에는 항상 사진 찍기 싫어하셨잖아요. 그리고 사진을 찍은 후 딸이 제 귀에 속삭였어요. 엄마, 오늘 정말 예뻐요. 우리 엄마라서 자랑스러워요. 그 말이 얼마나 감동이었는지 몰라요. 간단한 팩 하나로 제 인생이, 제 자신감이 달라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피부는 지금도 반응하고 회복하고 새로워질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방식으로 꾸준히 써보세요. 집에 있는 재료로 우리 피부는 달라질 수 있어요. 베이킹소다, 플레인 요거트, 사과 식초 또는 레몬즙 한 방울, 밀가루. 이 조합을 꾸준히 사용하면 주 안에 피부가 달라졌다는 말을 들을 거예요. 저처럼 그리고 제 수많은 환자들처럼 검버섯은 물론 기미와 잡티까지 함께 옅어지고 피부는 살아날 거예요. 이것은 제가 사십 년 넘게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그리고 제 얼굴에 직접 써보면서 찾아낸 진짜 비법입니다. 병원에서 알려드리지 않았던 제가 직접 써보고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린 진짜 효과가 있는 방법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실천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주 후에 변화를 느끼셨다면 다시 돌아와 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도 남길게요. 앞으로도 잡티 없애는 쉬운 방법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손가락 하나가 더 환한 얼굴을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당당한 피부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나이 들어도 예쁘게 자신감 있게 살 수 있어요. 오늘부터 이 비법을 널리 알려드리며 여러분의 피부 변화를 지켜보는 것이 저에게도 큰 행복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시도하고 피부가 개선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뿌듯함을 느낍니다. 저는 종종 피부 트러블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팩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검버섯, 기미, 잡티 등 다양한 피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팩은 자연스러운 재료로 만들어져 피부에 무리를 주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 팩은 비용도 저렴하고 사용법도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바르기만 하면 피부가 점차 환해지고 깨끗해지는 모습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팩을 사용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꾸준함입니다. 피부 개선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조금씩 꾸준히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팩을 사용하고 보습과 자외선 차단도 잊지 않는다면 피부는 확실히 좋아질 것입니다. 저는 이 팩을 개발하고 사용하면서 피부과 의사로서의 저의 사명감을 더욱 느끼게 되었습니다. 환자들에게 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고 함께 피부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이 팩을 시도해보시고 피부 변화를 느껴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느끼셨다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이 좋은 방법을 알려주세요. 우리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가요.